자, 그러면은 춘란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나 볼까요? 자, 보면은 위에 잎이 있고, 그 다음에 가구경, 이, 이 부분이 가구경이에요. 이 부분. 그리고 뿌리. 자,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역할이 다 따로따로 있습니다. 자, 볼까요, 한번. 자, 잎을 보면, 어, 잎의, 잎의 역할은 뭐냐면 쉽게 하면 공장입니다. 공장. 자, 아침 일찍, 어, 수분을 공급을 받아가지고 뿌리로부터, 그럼 아침에 동이 딱 뜸과 동시에 공장이 가동이 됩니다. 그걸 뭐라 그래요? 광합성 작용. 조금 좀 이렇게 표현하면, 자, 그걸, 어, 춘란은 또 일반 식물하고 좀 달라요. 그 광합성을 최대치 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지가 않고 좀 짧아요. 어, 나중에 기회가 되면 조금, 음, 심화 과정에 혹시 만약에 이쪽에서 하신다면, 어, 제가 얼-, 얼마든지 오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기초 과정이니까요. 자, 잎이 쓴 모습. 자, 이렇게 섰, 어이구, 어이구, 어디로 갔어? 어. 자, 잎이 섰다. 입엽이라고 합니다. 잎. 섰다는 뜻이죠. 그 다음에 쓴 것보다 약간 휘어졌다. 중입엽. 그 다음에, 어, 수엽. 수엽은 완전히 이렇게 휘어진 상태를 얘기하죠. 거의 U자에 가깝게 휘어진 걸 수엽이라고 하고요. 그거와 중입엽 중간을 중수엽이라고 해요. 중수엽. 아, 이 명칭을 일부러 외울 필요는 없고요. 이렇게 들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이해가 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말리면 권엽이라고 해요. 말리면 권엽. 그 다음에 자, 춘란에 참 매력이 있다라고 하는 이 노수엽. 자, 이슬을 어, 받고 있다라고 해서 노수엽이라고 하는데요. 어, 이게 다른 꽃에서, 어, 다른 식물에서 이, 이 찾아보면 잘 안 나와요. 거의 없어요. 예. 근데 이 춘란은, 그리고 춘란이 굉장히 수명이 긴 거 아시죠? 잎이 몇 년 가는지 혹시 아세요? 자, 올해 나온 신화가 성장을 해서 그 기간이 잘 키우면 십 년 갑니다. 풀이 그렇게 오래 가는 거 있나요? 아무도 없을걸요? 그죠? 자, 그러면 그 전에 죽어, 이게 보통 평균이 칠 년인데, 평균이 칠 년인데 오래 갔다면은 잘 키우신 거고, 근데 오 년, 사 년에 잎이 노랗게 죽어간다. 잘못된 거죠. 배양을 잘 못해서 그런 겁니다.
자, 그 다음에 가구경은 우리가 벌, 춘란에서는 벌부, 어, 자, 영양분 저장소인데요. 그리고 요 부분을 나눠서 이, 또 번식을 해요. 그래서 이제 영양번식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, 자, 여기, 여기를, 아이고, 이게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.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가로선이 있죠? 이렇게. 자, 요 부분에, 에, 그게 잎이 출발한 부분이에요. 에, 보통 잎이, 어, 여섯 잎장, 여덟 잎장이 있는데, 그 위에 이제 나온 거, 그 다음에 밑에 뭐 치마에 떡잎 이런 거 포함해서요. 그 선, 그거 하나에 하나씩 달려있는 부분이에요. 거기에 또 눈이 달려 있습니다. 그걸 자마라고 하는데, 그, 어, 그것이 어떤 것은 꽃으로 가고, 뿌리, 뿌리 쪽에 있는 것은 새싹으로 가고, 그보다 약간 위에 있는 것은 꽃으로 갑니다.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자랄 때. 네. 자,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이 신화가 보이죠? 요게, 어, 다음 손을 잇기 위해서, 어, 지금 나오는 거예요. 그거 다 큰 모습이 이렇습니다. 이렇게 지금 이제 다 큰 건 아니고 서서히 이제 자라는 모습이죠. 어, 춘란 신화는 당해년도에 다 크기도 하지만 자연 상태에서는 이 년에 걸쳐서 커요. 어, 여러분들 그 난실에서 크는 건 일 년에 키울 수도 있어요. 좀 맞춰만 있으면. 그런데, 어, 자연 상태에서는, 음, 이 년에 걸쳐서 큽니다. 어, 언제 신화 나오냐면 지역에 따라 편차는 있지만 보통 유월 말에서 칠월 초 요 사이에 나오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당해년도에 다 못 크고 그 이듬해 또 커요. 네. 자, 시간을 어떻게 좀 휴식 시간을 가질까요? 네네. 그러면, 네, 좀 지루하죠? 네. <laughs> 자, 십 분간. 어떻게 보면은 그 근모를 이제 나중에 배양을 하실 적에 저 근모를 상하지 않, 네, 않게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. 어, 나중에 이제 그런 부분이 또 있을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꽃이죠? 참 예, 예쁘게 생겼죠? 네. 자, 이거는 이제 보통 우리가 두화라고 하는 꽃인데요. 자, 여기도 각부 명칭이 있습니다. 자, 제일 위에, 제일 위에 이렇게 있는 부분이 주판이라고 표현하고요. 양 옆에 부판이라고 표현하고, 그 다음에 가운데로 이렇게 오므린 부분이 그 공심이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밑에 혀. 그래서 여섯 잎장이라고 하는데 혀 포함 여섯 잎장이에요. 그 다음에 그 안에, 어, 보면은 여기, 어이구, <laughs> 네, 보면은 이렇게 들어있는 부분을 비두라고 합니다. 비두. 어, 비두라고 하는데 그 비두 역할이 뭐냐면 암술 받이에요. 예, 요 껍질을 까보면, 여기 요 껍질을 까보면 수술이 그 나비 모양으로 들어있어요. 요거 끈적이는 부분이 있는데 곤충이 걸리 들어가면 그게 뚜껑이 딱 빠지면서 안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가요. 그래서 춘란은 자가 수분하는 몇 안 되는 그 식물 중에 하나고요. 보통은 자가 수분을 막기 위해서 그 근친을 막기 위해서 모든 게 이렇게 그 진화를 하-, 했는데 얘네들은 그 근친도 쉽게 막 하는가 봐요. 그래서 자가 수분도 가능한 걸로 알-, 알려져 있어요. 예. 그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거 갖고 얘기를 해요. 어, 그거 아닌데요. 근데 실제로 실험을 해보면 됩니다. 예, 자가 수분이 잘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마디가 있죠. 여기 이게 첫, 이게 마지막인가? 요, 요 마디 부분이 여기서 수분이 이루어지면, 자, 식물은 수분이라고 그러죠? 수분. 수정이라고 잘 안 쓰죠. 자, 이루어지면 요 부분이 부풀어집니다. 요 속, 이 뒤에 부분이에요. 요거, 요거. 어, 거기가 씨방이 맺혀지는 그 위치예요. 네, 그래서 자, 요, 요 부분을 우리가 꽃대라고 하고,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뭐 이렇게 천처럼 생긴 거 있죠? 이걸 포이라고 그래요. 포이. 그 다음에 요 안에는 이렇게 보면은 빨간색 부분은 우리가 설정, 그리고 여기는 설판. 자, 요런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 다음, 자, 이제 또 이 모양에 따라 달라지는데, 자, 여러분 교재하고 제가 쓴 내용하고 좀 다를 수 있어요. 어, 참고로 제가 얘기하는 거는, 어, 참고로 아, 알아두시면 되고, 왜 그러냐면 저는 그 아, 아주 오래전에 배운 내용을 제가 이제 참고를 한 거고요. 지금 아마 최근에 바뀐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참고하시면 돼요. 자, 주 부판 배열. 자, 위에는 뭐, 어, 굳이 따로 읽을 필요 없지만, 그러면 어떤 것들이 있나 보면, 어, 일문자라는 게 있습니다. 위에가 반듯할 때 일문자, 그 다음에 평견피기, 그보다 살짝 내려온 상태를 우리는 평견피기라 하고요. 자, 여기는 이제 삼각피기하고 낙견피기하고 좀 바뀌어 있는데, 그 다음에 그보다 더 내려온 것을 삼각피기, 삼각피기, 그 다음에 더 내려온 것을 낙견, 완전히 내려와서 이렇게 돼 있는 걸 뭐 우리 뭐 저기 대락견피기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일문자보다 위로 조금 올라간 것을 비견피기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끄트머리가 이렇게 뒤집어졌다. 어, 봉심하고 주 부판이 이렇게 뒤집어진 것을 또 반전피기라고 합니다.
자, 이, 이 모양이 나와 있죠? 저 평견, 뭐 삼각, 그 다음에 납견, 대각견, 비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